회사에서 2주 휴가를 받아 친정에서 10일 동안 응원차 방문해 주셨습니다. 브리즈번 도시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.
짠.
아버님이 말씀하시길 여행은 술이다.
아, 공복 맥주.
각자 맥주 두 잔씩 마셨습니다. 취기를 빌려 투명 유리바닥 올라가 봤습니다.
야.
브리즈번 전경을 보며 인증샷 찍고 이동. 카지노에서 걸어서 10분 거리 위치. 브리즈번의 대표적인 미술관 중 하나로 입장료가 무료입니다.
내가 봤을 때 얘 눈이 너무야.
아버님 파파고를 엄청 돌리시는데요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네?
여기서 한 3시간 예상입니다.
<laughs>
모든 그 이씨 다 파파고 들릴 걸.
캥거루.
내일 론파인 가면 코알라 안을 수 있겠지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동물부터 해서 곤충, 공룡 볼거리 천지입니다.
살아있는 거.
살아있는 파충류도 볼 수 있습니다. 그 아버님도 좋아하시는 공룡 화석, 퀸즐랜드 미술관 입장. 가이드 역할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림 하나하나 번역해 보시는 아버님.
네, 박물관에 또 갔다 오고 나서 또다시 낮술 시작입니다.
입맛이 없을 때는 비빔밥이 최고입니다.
맞네. 술 먹고 이제 수영장 갑니다. 취했습니다. 한숨 자보겠습니다.
더울 때는 인공해변에서 수영. 다음날 브런치 맛집 아이코닉 방문. 소문난 맛집이라 항상 웨이팅 있습니다.
오,
맛있겠다.
맛있어요?
맛있어.
마치 피크닉 온 느낌입니다. 든든하게 먹고 이동. City에서 버스 타고 40분 가면 동물원이 있습니다.
Koala there. The ladies at the front will get you guys checked.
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귀여운 코알라.
이게 왜 귀엽냐? 귀엽지?
아, 너무 귀여워.
숙취로 뻗었네.
나 같은데?
아, 숙취로 뻗었어. 아, 뻗었어, 뻗었어. 아, 크다. 와. 잘 어때?
싫어.
야, 독수리도.
우와, 뿔 봐.
이야, 씨. 이 귀엽네. 이거 두 개 사자. 그래요.
기념품은 다소 비쌉니다. City에서 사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
오.
Would you like a 이거 왈라비 같은데?
어, 만져, 만져, 만져. <laughs> 저 뒤에 있다.
캥거루와 왈라비에게 직접 손으로 먹이를 줄 수 있습니다.
빨리 와.
역시 캥거루 제일 귀엽네. 재밌었어요? 끝. 애들이 치킨.
여기도 waiting이 길어서 오픈하자마자 방문했습니다.
해장 되십니까?
누구라면 싹 내려가.
아우, 예, 차, 끝.
브리즈번 오면 꼭 가봐야 할 곳 모튼 아일랜드. 페리 타고 1시간 15분 정도 소요됩니다.
Thank you very much.
내리자마자 미리 예약한 헬기 타러 왔습니다.
헬기 아버님 보내고 이제 저희 차입니다. 와, 무서워. 긴장이 심장이 bounce bounce. 자, 구명조끼 착용하고 이제 곧 헬기 탑니다. 구명조끼 안전을 기원하며 가보겠습니다. 와, 야, 와, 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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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. 와, 와, 대박이다. 와, 와, 야, 다른 느낌이네. 패러글라이딩이랑 그냥 열기구랑 또 다른 느낌이네. 10분인데 괜찮네.
하늘에서 바라본 섬과 바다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.
어떠십니까? 기분 끝내줍니까? 자, 베스트 드라이버.
한숨 자고 스노클링 하러 가보겠습니다.
어때? 나 비율 죽이지? 근데 약간 스노클링 고인물 느낌이고 나는 신생아 느낌이야.
괜찮네.
딱하네. 차가 다닐만 하겠다.
1935년에 큰 폭풍우에 의해 좌초된 난파선.
좋아요.
남편은 60년 됐습니다. 즐거워하게.
난파선 된 지 60년 됐습니다. 물은 더러운데 물고기 있어. 밑에 있어. 많아. 엄청 많지? 엄청 많지? 몸에 힘을 빼야 돼.
무서워서 못 보겠어.
몸에 힘을 빼고.
나 심해공포증 올 것 같아. 나 돌아갈래.
네, 난파선 가까이 왔습니다. 안에 한번 확인해.
역사적인 흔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. 처음에 살짝 긴장했는데 금방 적응한 와이프.
야, 죽인다. 배가 진짜, 끝내주네. 자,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, 최고였습니다.
드디어 기다리던 술 먹을 시간. 석양을 바라보며 칵테일까지 마셨습니다.
아, 짜다. 돌고래. 돌고래. 돌고래는 처음이잖아.
오후 7시에 야생 돌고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시간 되자 밥 먹으려고 찾아오는 돌고래.
이렇게 사진도 찍어주네. <laughs>
돌고래 먹이주기 체험도 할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모튼 아일랜드가 가장 좋았습니다.